닭 골치 아프죠? 어, 닭띠가 영적으로 맑은 사람입니다. 아, 사람으로 치면 영적으로 맑은데 닭은 어디에든 가서 적응을 할 수 있는 동물이 또 닭입니다. 어, 닭은 어디든지 가서 적응을 잘 한다. 어, 닭도 아주 닭이 여러 가지입니다. 어, 청와대 하면 이거 뭐예요? 봉황. 아, 아, 봉황은 이 닭으로 갖고 봉황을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아하고, 어, 이거는 하늘의 영을 받을 줄 있고, 어, 이는 기운이 맑다. 맑은 대신에 어떻게 돼요? 좀 맹하다. 예, 닭대가리라 그러죠. 예? 새대가리라 그러고, 어, 이걸 닭을 칭호하는 겁니다. 예, 닭이 안 똑똑한 게 아니고 똑똑한데도 영적으로 맑고 일반적인 거에 조금 맹하다 이 말이죠. 어, 그러면서 이게 닭은요, 어, 이게 주인이 잘 보살펴야 됩니다. 음, 잘 못 보살피면 저쪽으로 간다 이 말이죠. 닭이 자꾸 먹이를 찾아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꼭꼭꼭꼭꼭꼭 주워 먹으면서 자꾸 이렇게 가요. 가면서 저쪽으로 간다 이거죠. 어, 반드시 안 갑니다. 닭은. 가만 놔두면 옆으로 꼭꼭꼭꼭 쪼아 먹으면서 또 여가면 여기서 적응을 해본다 이 말이죠. 어? 어, 그러니까 닭은 잘 보호하는 속에서 어, 닭의 영적인 어, 힘을 얻었으면 좋다. 어, 이런 것이고, 그래서 새벽을 알리죠. 이렇게. 예, 새벽을 알리는데, 그는 어, 이제 영적인 이런 기운들을 읽어서 어, 이제 새벽을 이렇게 알리고 아침 기운을 제일 빨리 맞이하는 게 또 닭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그래서 닭띠 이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새벽 기도, 새벽 수련, 새벽에 기운을 맞이하면 굉장히 좋다. 어, 우리 수련자들로 이야기하면은 새벽 수련을 하는 게 좋다. 그러면 닭은 저녁 수련을 시키면 좋으냐? 저녁에는 재아야 돼. 아, 그럼 한여름에 밖에 내놔도 안 좋다. 한여름에는 그늘에 잘 쉬게 해줘야 된다. 그늘에 안 쉬고 햇빛에 나오면 햇빛을 더위를 먹으면 어떤 식이 되냐? 닭병 걸립니다. 뉴캐슬. 예? 아, 닭병. 아, 여기 걸린단 말이죠.